덥다 오늘.
캠핑 and 피크닉 페어 들어가 보자.
날씨가 좋긴 한데 너무 덥다. 오늘 첫날입니다.
오늘 첫날이에요. 여기 안에 들어갈 거예요. 여기 들어가려면 QR코드 여기 입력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기 앞에서 저기 보이죠? 여기서 QR코드 등록하고 입력하면 돼요. 그래서 네이버 스마트 렌즈로 해가지고 이거 QR코드 찍으시면 됩니다.
비닐 장갑을 안 끼면 못 들어간대요.
안에 들어왔습니다. 예.
저희는 취재 때문에 혼자로 들어오긴 했는데 열심히 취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시죠. 오늘 여기에 현대 포레스트라고 이번 현대에서 새로 나온 캠핑카가 있다고 해서 한번 왔거든요.
거기 사람 엄청 많겠다.
아까 오전에 잠깐 그 방송 봤는데 사람들이 막 줄 서 있던데?
아 진짜?
현대 포레스트는 뒤 꽁지가 나오더라고, 이렇게. 뒤 꽁지가 이렇게. 토요타 포레스트. 포레스트 먼저 가볼까?
각인데?
포레스트입니다, 포레스트. 현대에서 아무튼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온라인상에서 정보가 그렇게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방문 한번 드렸습니다.
저 카탈로그 한번 볼까? 빨리 가다 비켜서 두 장을 가지고 온 건지 모르겠다. 어, 여기 조경수 너무. 어?
근데 가격은 4,800.
가격 괜찮은데?
그러니까 지금 이거 보고 사람들이 하는 말이 지금 옵션 붙어도 근데 이게 아 그러네.
아, 근데 옵션이 붙네. 냉난방 패키지가 640만 원인데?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거좀 뭐 8,000얼마네.
1억. 어.
8,000얼마에서 일반 캠핑카랑 비슷하긴 한데 그래도 AS 면에서는 좀 낫지 않나.
그러니까. 현대가 낫지 아무래도.
아무래도.
이렇게. 이 부분이 이제 침대 공간이 침대? 침대인데 안에 들어갔다가 나오는 거야, 이렇게. 확장되는 거, 확장. 여기 수납 공간도, 이 정도면 괜찮아요. 넓어요. 예. 여기 하면은 이런 캠핑카 보면 수납 공간이 적은 데가 많거든요. 좁은 데가. 근데 괜찮네요. 위에, 이렇게 벙커베드도 이 정도면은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현대 포레스트. 그래서 나와 있네요. 이렇게. 어닝도 한 3m 어닝 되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그 뒤에 후면 요게 지금 디럭스 모델만 이게 들어가는 거죠?
네. 네, 스마트로 들어가죠.
이렇게 갈비살로 되어 있네, 이렇게.
여기랑 같은 높이까지 올라가시는 거예요. 이쪽은 저희가 안 되기 때문에
네, 화장실도 이 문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그럼 다리가 얼굴 같은 거는 편하시고 애기 정도면은
혹시 이 드랍 베드 한번 볼 수 있어요?
드랍 베드를 저기 많이 기다리셔가지고 다 내리지는 못해드리고 네, 이렇게 내려가서 이게 내리면은 등이 여기로 켜지고 여기는 꺼지는 형태고요.
네네. 아, 네. 아, 그러네요.
안에 사다리로 연결해서 올라가시면 됩니다.
생각외로 되게 빨리 내려오네요. 오.
내리실 때는 밑에 뭐가 없게끔 안전하게 유의를 해주셔야 되고요.
네네. 오, 좋네요. 이렇게.
이게 넓어.